여러분 안녕하세요, 필로직입니다. 오늘은 어, 유학에 관련된 좀 냉정한 팩트체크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들 비싼 돈 들여서 유학을 가잖아요. 그러면서 흔히들 예전부터 드라마든 예능에서든 유학생들은 엘리트 학생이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리고 또한 취업시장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이다 라는 선입견이 좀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외국 대학 나오면 영어를 다 잘하니까 취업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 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 정말 요새도 정말 그러한 트렌드를 보여줄까요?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선 유학을 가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다 각자 다른 이유가 있겠지만 어, 여러 가지를 조금 간추려 보면, 일단 첫 번째, 영어를 굉장히 잘할 수 있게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 글로벌 커리어를 가질 수 있으니까. 세 번째, 내가 볼 수 있는 시야나 아니면 익스피리언스가 굉장히 넓어지기 때문에. 또 네 번째, 이력서가 훨씬 더 화려해지고 풍부해지니까. 마지막으로 도피 유학을 간다라는 이유도 또 있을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외국 대학 나오면 이런 것들이 완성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먹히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겉으로만 보면 맞는 말이죠. 아니, 오히려 이십 년 전에는 뭐 유학이 곧 스펙이다라는 말이 절대 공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유학이 스펙이라는 그런 절대 공식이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해외 대학 졸업장을 갖고 있고, 그리고 요즘은 지식 평준화도 되어 있고 너무나도 글로벌 케이스이기 때문에 영어 잘하는 사람도 너무나도 많고, 오히려 그 업종에 관련된 스킬을 굉장히 쉽게 얻을 수 있는 어, 세계가 되었죠. 그래서 졸업장만으로는 어, 이제는 더 이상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잠깐 비교를 해보자면, 해외 대학을 나왔지만 경력 그리고 자격증도 없다? 그럼 면접 탈락. 유학생이어서 영어를 잘하나 싶었지만 음, 인터뷰를 했는데 그다지 월등하지 않아 보인다? 그럼 또 면접 탈락. 유학파니까 뭔가 특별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면접을 봤더니 오히려 스킬이나 아니면 어, 실력이 어정쩡하다? 그럼 당연히 면접 탈락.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요새 유학생들을 두고 어, 나오는 말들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유학 가는 친구들은 금수저일 뿐이다. 두 번째, 한국 입시에서 떨어져서, 한국 경쟁에서 떨어져서 도피 유학을 가는 것이다. 이러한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조금 더 많은데, 정말 이십, 삼십 년 전과 다르게 해외 대학에 대한 환상이 많이 벗겨지면서 해외 학위는 곧 엘리트다 라는 공식이 더 이상 먹히, 먹히지 않게 되고, 어, 오히려 조롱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지경에 놓였죠.
그래서 당연히 실패와 성공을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실패한 유학생들의 루트는 솔직히 거의 다 비슷해요. 이런 학생들의 이력들을 보면 영어 실력도 어정쩡하고 자격증도 없고 인턴십도 없고 co-op에 관련된 것도 없고 제일 중요한 현지의 네트워크도 형성이 하나도 안 되어 있죠. 결국 그러면서 한국을 들어와서 어 나는 졸업장 가지고 이제 일을 찾아야겠다 라고 국내 취준생보다 훨씬 더 불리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국, 국내 취준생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격증을 엄청나게 많이 따고 있거든요. 또한 해외에서 취업하자니 해외는 유학생들이 취업 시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고, 또 비자, 실력, 커넥션까지 없으니 갈 데가 있을 리가 있나요? 결국 사 년인 공들인 나는 나의 유학이 비싼 <laughs> 여행으로밖에 어, 돌아서지 않게 되는 거죠. 그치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러한 친구들이 항상 하는 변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애초에 문과 계열이나 뭐 이런 곳은 경쟁성이 없으니 아 스템 계열을 골랐어야 되는데 내가 잘못했다 라는 말도 있고, 두 번째, 학교가 아이비 레벨급이 아니니까 당연히 나는 hire이 되기 힘들겠지, 아이비리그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데 라는 변명들을 많이 늘어놓죠. 그렇다면 유학은 진짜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걸까요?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들을 반대로 뒤집어 놓으시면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유학은 정말 제 입장에서는 엄청난 기회가 분명합니다. 성공한 케이스들의 공통점은 이거예요. 스펙이 아니라 진짜 실력을 쌓는다라는 거. 예를 들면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업 외에 실제 프로젝트나 리서치나 아니면 교수님의 그 연구를 참여하는 친구들. 방학 때도 한국에 들어와서 놀지 않고 인턴십이나 자격증 아니면 더욱더 자기가 부족한 실력을 쌓는 친구들. 현지 학생들과 네트워크도 잘하고 해외 커넥션을 최대한 만들어서 초기에 있는 그 취업이나 이런 것들을 이루려고 간절히 바라는 학생들. 이러한 경험들은 사실 한국에서 있는 친구들이 경험할 수 없는 스펙입니다. 그러니 오히려 교수님과 논문을 쓰면서 배웠던 것들, 어, 해외에서 잠깐 인턴십 하면서 배웠던 것들, 거기에 또 인터뷰하는 방법, resume 쌓는 방법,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결국엔 다 많은 스펙이 되고 내가 한국에서도 인터뷰를 봤을 때 좀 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왜? 할 말이 많아지니까. 그러면 단순히 해외 학위만 취득하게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나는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 표현을 되게 할 수 있겠죠. 만약 영상을 보시는 유학생들이나 아니면 유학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 이런 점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유학 이퀄 스펙? 더 이상 아닙니다. 더 이상 스펙도 아니고 오히려 조롱을 당할 수 있고, 사 년 동안 공부만 하고 돌아와서 놀고 어, 미래에 대한 준비를 정말 간절히 하지 않는다면 한국에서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지만 외국에서 갔다 오면 더욱더 더욱더 뒤떨어지게 됩니다. 오히려 좋은 학교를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콧대만 높아지고 어, 시작을 할 수 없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이죠. 유학 정말 잘하면 인생이 바뀝니다. 커리어도 열리고 시야도 넓어지고 엄청 좋은 외국계 기업도 들어갈 수 있고, 근데 준비 없이 갔다가 공부만 한다라고만 생각하고 갔다가 다시 가서 돌아오면 바뀌는 건 빈 깡통과 돈만 많이 쓰는 여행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죠. 저는 이 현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며 이번 구월 달에도 이제 새로운 신입학이 가는 친구들도 노는 것도 좋지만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준비를 꼭 남들보다 더 많이 발빠르게 간절하게 이렇게 하나씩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삼 학년 중에 어, 내가 어떻게 스펙을 쌓아야 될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언제든지 필로직으로 연락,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 음, 어려운 점이나 스트레스 점을 조금 어, 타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좀 길었는데 다음에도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